안녕하세요. Rebirth TV입니다. 오늘 문방구 탐사 태양전사 로보트입니다. 아카데미 과학이고요. 썬발칸 로봇이죠. 태양전사, 전자칼, 방패의 무장, 팔다리 관절부에 가동되어 있습니다. 어릴 때 이 로봇을 봤을 때는 뭐 특촬물 이런 개념이 없으니까 굉장히 독특하게 생긴 로봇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300원, 500원 다양한 금액대로 발매가 됐습니다. 자, 여기 바루데이어스 로보트, 용자 라이딘 다 인기가 있었죠. 자, 사자왕 로보트, 아트란자 이렇게 <laughs> 당시 굉장히 좀 멋진 형태의 그런 로봇이었습니다. 런너는 두 벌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보면 썬발칸 이거는 노란색, 빨간색으로 되어 있네요. 자, 디테일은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. 독특한 형태, 이 머리 형태. 그리고 썬발칸은 다른 과학사에서도 많이 다른 제품으로 또 발매가 되기도 했었어요. 어릴 때 보면 이 등 뒤에 이 부품 때문에 이게 뭔가 변신을 할 것 같은데 이 제품 자체는 변형은 되진 않았었죠. 이렇게 전체적으로 전부 접착제를 사용해야 되는 제품입니다. 방패하고 칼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. 태양전사 로보트. 그래도 조립이 비교적 깔끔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었죠. <laughs> 이 몸통 딱 눕혀놓고 다리, 팔 이렇게 결합하는 방식으로 완성이 되는 제품이었습니다. 등 뒤에 이렇게 이 날개 부분을 펴서 뭔가 개조를 해보고 싶은 그런 욕구를 좀 불러일으키는 제품이었네요.